아, 진짜 아까 얘기했던 상황 또 나왔네 이거. 보관함 못 찾네. 사람 어딨음? 100, 200, 300, 400, 50, 70. 어? 스승님. 우리 스승님 접속하셨네? 모르겠고요. 모르겠어. 모르겠어. 모르겠고요. 눌러. 자, 일단 벌고 시작. <laughs> 잠깐 멈춰줘야 돼. 재물 가져와.
I cannot do this yet.
재물 가져와. <laughs> 재물 완성된 세트. 말살 뭐 어디다 쓰는 거야 이거. 느낌 왜 이래. 어, 그치. 어, 아. 어, 어. 어, 어! 뭐야! 두 배가 되었어. <laughs> 지금 조용히 지금 얘기도 안 하고 지금 갑자기 시작해서 지금 또 도박하고 있거든요. 거집 두 장을 사왔거든요. 네 장.
일단 4장. 일단 4장. 여기서 선택이거든요. 이게 한 장씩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한 장씩 뭐 이렇게 하다 보면은 막 4개가 되기도 해요. 8개가 되고. 근데 한 번에 이렇게 가냐, 아니면 이제 한 장씩 녹아 없어지듯이 이렇게 다 사라지냐. 이렇게 <laughs> 이렇게 5개. 지금 일단 2장으로 지금 1미러가 됐죠? <laughs> 1미러가 1미러가 됐어. 지금 3장이 늘어났잖아. 어? 보셨죠? 제 쇼츠 영상 보신 분들 있나요? <laughs> 아니, 치프틴으로 MF로 열심히 파밍하는 척 하다가 여기 와서 누르면은 <laughs> 파밍 하루 종일 12시간 파밍할 만큼 버는 거야? 12시간 파밍해도 지금 이거 잠시만 235거든요 지금. 235 곱하기 3 700딥을 지금 벌었어요. 지금 <laughs> 앉은 자리에서. 지금 멈출 거야? 이거 더 해야 되는 거야? 더 해야 되는 거야? 멈춰야 되는 거야? 5장이 10장이 되기도 하거든요. <laughs> 아, 이게 생기가 없어야 돼. 그게 유혹에 안 빠진다니까. 생기가 있으면은 자꾸, 그러니까 무슨 참새가 방앗간 들리듯이 자꾸 들려가지고 잠깐 한번 하나만 눌러볼까? 이렇게 된다고요. <laughs> 지금 6장이 됐죠? 네? 지금 6장이 됐어요. 두 장이 본전인데 4장. 1미러를 땄어요. 1미러를. 네? 아, 그럼 잠깐만. 235 곱하기 4는 940. 거의 거진 1미러를 땄죠. 1미러에서 살짝 부족하니까 또 누르고 싶죠. 미러가 얼마나 줄까요, 지금? 미러 얼마? 1040. 멈추는 걸 모르는 자. 다 사라져야 정신 차리지. 아, 쉣. 쉣! 다시 돌아왔어요. 뭐 어디 갔다가 다시 돌아왔어. 예? 어디 갔다 다시 돌아왔어요. 분명히 없어졌었는데 분명히 사라졌었잖아. 뭐지? 다시 돌아왔잖아요. 6개.
자, 2장 본전 5장. 잠깐만. 곱하기 235. 아, 지금 1m 넘었죠, 지금? 아, 이러면 그만합시다. 네. 아쉽겠지만 <laughs> 한국인이 원하는 결말은 내가 이걸 다 잃는 거였겠지만 아쉽게도 따버렸습니다. 또 카드 5장을 따버렸어요. 또 1m 버렸죠. 파밍 외함. 235에 사왔는데 네, 여기서 이제 도박하시는 분들이 앞에 재고가 소진되고 마음이 급해지면 또 사거든요. 또 여기서 이제 또 갭 투자를 해. 235가 아니라 239 딱 이렇게 올려주는 거지. 두 장 사가지고 또 7장이 돼버렸습니다.